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인형맨의 친구권이에요. 오늘도 제가 무슨 이야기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의 무슨 이야기는요, 바로 이사입니다. 이제 들으러 갈까요? Let's go! 3, 2, 1, 뿅! 새로운 이사한 자취방 건물은 오래되었지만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기분이 무척 좋았다. 그런데 이사 온 첫날부터 머리가 아프다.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 머리가 자끈자끈 아프고 어깨가 무겁다. 게다가 묘한 기척도 느껴진다. 아프다는 이야기에 여자친구가 바로 왔다. 여자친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방 안에 누워있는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. 그런데 그런 표정과 달리 방 안은 들어오지 마라. 휴대전화기로 문자를 보내고 있다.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? 라고 물어도 응이라는 말로 제대로 대답하지 않는다. 애매한 탓인지 설마 다른 남자? 라고 되려는데 오히려 여자친구는 자기야말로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거 아니야? 라고 발끈하며 대답한다. 예상하지 못한 대답에 깜짝 놀랐다. 날 의심하는 거야? 라고 나 역시 발끈하며 휴대전화를 확인시켜주는 순간 문자가 도착했다. 아, 최악의 타이밍. 어차피 광고겠지 하며 문자를 확인했는데 여자친구 문자다. 절대 뒤돌아보지 마. 아무것도 묻지 말고 빨리 방을 나가자. 여러분들 어땠나요? 좀 무서웠죠? 제가 이거 듣고 좀 무서웠습니다. 끝내기 전에 잠깐 이야기도요. 좋아요 순 없이 올릴 거예요. 이제 끝낼게요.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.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